접수된 사연 중에 이것도 있어요. 제가 소비만 봤는데 메가트렌드 보내주신 분도 있어요.
네.
메가트렌드는 이제 본인들이 생각한 메가트렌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보톡스 하나 있고요.
그렇죠.
피부과 갔는데 사람 너무 많아서 진짜 엄마들 무리지어서 <laughs> 이거 엄마들한테 쓰는 말인가요? <laughs> 무리지어서? 이거 톰슨 가젤한테 쓰는 말 아니에요? <laughs> 이거 근데 네네네.
무리지어서 보톡스를 맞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할아버지들도 계시더라고요.
어.
보톡스, 보톡스 관련주, 어, 필러, 레이저 관련주들 다 궁금해요.
네.
요런 거 물어봐 주셨고요. 그냥 다 보고 관심 있는 것만 하나 짚어주세요.
네네.
그다음에 무인결제 수요일마다 하고 있습니다.
음.
현재 키오스크 많이 쓰, 키오스크 엄청 늘어났죠.
그렇죠.
네, 관련 상장사가 있을까요? 궁금하네요.
어, 그렇죠.
그다음에 골프입니다. 아, 이거 골프 제가 메가트렌드 느낀 게 있어요.
어떤 거죠?
제 친구 중에 어, 승우 아빠라고 예, 유튜버 있는데 그 친구랑 저랑 맨날 게임만 했었거든요.
네. 네네.
진짜 완전 초겜돌이들이에요.
네네. 아, 피디님 겜돌이에요?
예, 저 겜돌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그 슈카님도 겜돌이잖아요.
<laughs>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갑자기 그 친구한테 톡이 온 거예요. 뭐 왜 이랬더니까 골프 배워볼래?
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저는 안 하는데 배워볼까?
하기로 하셨나요, 그래서? 네네. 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친구가 이게 그거는 팀이서 하는 스포츠잖아요.
그렇죠. 같이 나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같이 하는 사람이 없으면 할 생각이 없거든요.
음.
저는 그게 사람 때문에 하는 거지. 낚시도 저는 낚시를 좋아했었거든요.
아, 네네.
낚시도 친한 형이 좋아하니까 한 거예요.
음.
그냥 그 사람이랑 놀라고.
음.
근데 주변에서 하는 사람이 많아지게 되면 이 친구도 주변에 누가 골프를 한다 그래서 이 친구 요리사 출신인데 그 최현석 셰프랑 친한가 봐요.
어. 어, 네네네.
최현석 셰프가 골프 치자고 했는데 나는 못 친다고 해서 어, 그 나중에 주말에 놀러 갈 때 같이 놀, 놀게 뭐 얘기를 하다가 그렇게 된 거라 그래가지고 어, 생각을 해보니까 친구들이 치기 시작하면 놀려고 치겠구나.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다 치는데 나만 안 치는. 그 뭐 아주 강력하진 않지만 카카오톡과 같은 네트워크 효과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서든어택도 그렇게 시작했거든요, 제가.
그렇죠. 그렇죠.
예.
다 하는 게임 해야지 나 혼자 하면 재미없잖아요.
네네. 예, 혼자 하는 게임은 재미가 없기 때문에 여튼 그런 거, 그 골프, 그다음에 고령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고령화. 이거, 이것도 약간 미용이랑 아까 첫 번째랑 비슷하네요.
음.
네. 한 번 팔면 반복 구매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고령화 메가트렌드와 생각해봤습니다. 피부 노화, 피부 미용기기, 클래시스 판매 대상 뭐, 뭐 이렇게 돼 있네요.
네.
그 다음 건기식.
음.
건기식 관심이 굉장히 높아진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 이, 이 사이트.
음.
네.
안과 분야. 어, 드림 렌즈 저녁에만 끼고 자는 렌즈가 있어요?
아, 그래, 그거 끼고 자면 눈이 좀 좋아진대요.
아, 진짜요?
네.
어, 그 다음에 메가트렌드 광고.
이거 어, 저 어릴 때도 있었어요. 음.
어, 에스엔에스 아이템마다 광고가 붙습니다.
네.
네, 맞아요. 광고 엄청 붙고 있고.
음.
저는 에스엠씨엔씨 진짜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게 에스엠씨엔씨에서 컨텐츠 제작한 거 보면 재밌더라고요.
맞아요.
네.
좋은 회사 같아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subscription 모델로 하면서 로, 유저 로열티도 되고. 네, 이게 뭐예요? 우리 회사가 이런 걸 쓴대요.
네, 이건 전 모르는 회사인데
이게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겠는데 이 회사 거를 회사가 쓰.
유저 데이터를 모은 회사인가 봐요.
예. 아, 상장된 회사인데 이거를 쓴대요?
그래서 네.
어. 이걸 쓰기 시작하면은 다른 사람들도 쓰지 않겠어요?
그렇죠. 이 회사는 뭐 전문가니까 아마 마, 근데 아마 이 퀄트릭스라는 회사는 이렇게 알 정도면 이미 이 업계에서는 되게 유명하고 점유율도 상당히 높을 겁니다.
네네. 네네. 네. 음. 네. 네. 메가트렌드 가구. 아까 가구 얘기하셨었는데. 네. 가구. 그다음에 교육. 어. 학교에 태블릿 피씨가 들어올 거예요.
음.
삼성 외에는 국가에서 아이패드 사줄 리는 없고. <laughs> 아, 이거 너무 현실적인데? 국가에서 아이패드 사줄 리 없죠.
네. 그렇죠.
제 생각에 지패드였을 것 같은데 엘지가 접어가지고. <laughs> 예.
아마 재고는 많이 갔을 것 같아요.
아, 지패드, 지패드로 많이 할 것 같아요.
이미 학교로. 네.
네. 와이파이 설치 중입니다.
음.
음. 네, 학교에서 노트북과 태블릿 같은 거, 어, 구글 클래스룸, 줌 이런 거 필요하죠.
음.
아, 제가 얼마 전에 이거 뭐 제가 이미지 세탁하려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 <laughs> 월드비전에 갔었거든요. 그 아이들 도와주는데 거기서 그 그냥 얘기를 했었는데 현물 기부는 웬만하면 사실 받으면 해결이 어렵대요.
어. 네네네. 음.
누군 주고 안 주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음.
근데 최근에 이 원격 교육이 굉장히 그 흔해졌잖아요.
네. 네네.
근데 아이들이 원격 기기를 한 명당 하나씩 가지고 있지 못하는 환경이 있다는 거예요.
다 하죠. 음.
그런 것 때문에 최근에는 그런 뭐 컴퓨터라든지 노트북이라든지 이런 태블릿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필요하다고.
음. 그런 것들은 이제 현물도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군요.
그 네네. 네네. 그러니까 원래는 현물이 뭐 처리도 어렵고 누군 주고 안 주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되게 곤란했었는데 이런 건 현물 들어오니까 너무 좋더라.
네. 음.
그런 건 되게 수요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얘기는 다른 학생들은 자기 돈 주고 많이 사고 있다는 얘기죠, 이미.
네네네네. 없으면 수업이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줌 이런 거죠.
네.
그다음에 이제 학교 이메일도 생기고 전자교과서.
음.
네. 아내가 교과서 개발 부서에 있는데, 네.
그렇다고 하네요. 이미 재수학원에는 들어왔어요.
음.
오답을 개인별 분석해주는, 아, 내 머신러닝을 해주는 거야. 내 오답 정답을 해서 이미 재수학원에는 이런 게 들어왔다.
네네.
이렇게 얘기해주네요.
음.
네. 메가트렌드 새벽방, 새벽 배송, 이에스지, 마켓컬리, 쿠팡.
네.
아, 그쵸. 이거 메가트렌드죠. 이에스지. 네. 그러니까 이에스지라는 단어가 요즘에 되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관심도 많고 특히 선진국에서는 이에스지를 하냐 안 하냐로 소비 자체도 결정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아, 네네. 네네. 그 다음 메가트렌드, 이, 이게 마지막인가요? 네, 마지막이네요.
음.
방사선사로 근무하고 있는 이십 대입니다. 영상의학과에 있고요. 요즘에 백신 접종 많이 해서 타이레놀 많이 사고 있어요.
음.
맞아요. 타이레놀. 씨티, 엠알아이 받으려는 환자 수가 정말 많습니다.
음.
예. 환자들이 일, 이 주씩 대기하는 경우도 많고 촬영 기간은, 어, 촬영 기계는 수십억의 고가 장비라 오 년에 십 년에 한번 바꾸기 때문에 촬영기계 회사의 매출이 많이 증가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대표적인 회사로는 필립스, 바텍 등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김현준 대표님과 신사임당님께 여쭤봅니다. 근데 이게 알오아이가 나오면 투자를 하지 않아요?
네.
회사 입장에선?
하죠, 하죠.
그럼 이런 것도 사, 영상 의료기기도 사지 않을까요? 이렇게 밀려 있으면.
사죠. 근데 이 영상 의료기기의 문제는 뭐냐면 이미 많아요.
네. 네.
모든 병원에 없는 데가 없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대부분 교체 수요인 거죠.
아.
교체 수요라고 하는 것은 시장 규모가 더 커지진 않는다라는 게 단점이에요.
네네. 네네네네. 아.
그래서 그 안에서는 어려운 싸움을 해야 되는 거죠. 말하자면 시장 점유율 뺏어먹기.
음. 아, 이미 고착화가 됐다.
네. 근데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들 요즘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네.
개업 의사 선생님들. 네.
그게 그 기계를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싼 것만 쓰기도 어렵고 그래서 예전에 공부하셨던 때 쓰셨던 기계를 주로 쓰시는 것 같은데
음. 네. 이렇게 쭉 봤을 때 좀 기억에 남는 게 있으실까요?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만 할까요?
네. 네네, 하나만.
하나만 하면은 저기 위에 예, 여기 아까 보면 잠깐만요.
네네.
이 밑에쯤에 예, 요거 할까요? 요거?
아, 고령화.
네, 메가 네, 메가트렌드 고령화인데 어, 고령화는 당연히 메가트렌드죠.
네.
근데 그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누구도 아는 게 고, 메가트렌드이기 때문에 당연한 얘기고 거기서 어떤 아이디어를 하나 주신 거죠.
네. 아. 네. 네. 네.
고령화인데 이거를 피부 노화 미용기기로 한번 해보자.
네.
맞는 얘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젊게 살고 싶으니까.
내가 젊게 살고 싶죠.
예.
그리고 이게 노령화가 계속 되면 될수록 그 기간이 길어지는 거죠.
네.
예를 들면 삼십 대부터 뭐 피부가 안 좋아진다.
아. 네.
그럼 옛날에 육십 살에 죽을 때는 삼십 년 써야 되겠지만 백 살에 죽을 때는 칠십 년 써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계속해서 이제 기계가 어, 많이 필요한 거고요.
예예. 아, 수명이 길어질수록 이 뭐지, 건강 외적인 미에 대한 추구는 계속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 그건 시장 규모가 계속 커지는 거예요. 시장 자체가 커지는 거예요.
재혼하려면 또 그쵸. 아, 그 이혼하는 사람이 많아지게 되면 결혼하고 나면 사실 이 외모에 신경 쓰는 시기가 딱 그거거든요. 결혼 전후.
아, 그래요?
결혼 전까지는 좀 마-, 많이 저는 아, 지금 신경 쓰시는 거예요?
저는 아니에요. 저는 유퀴즈 전후.
아.
결혼 후에도 아무 관심이 없다가 아, 그래도 아, 저 없어요.
네. 아, 결혼 전에도 관심이 없으셨어요?
저는 그런 거에 관심이 있던 사람이 아닙니다.
아.
지금도 그닥 없지만
아. 네. 아, 그래도 겨, 저는 결혼 전에는 어떻게든 좀 건수 좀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저는 장기 연애를 계속해가지고 건수를 만들 필요가 별로 없었어요.
아, 네네. 아, 그래도 태어나자마자 사귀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냥 약간 이 자만추 아시죠? 자만추.
아, 뭐예요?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이런 편이라 어, 소개팅 이런 거 해가지고 내가 어필하는 게 아니라 친구 관계에서 뭔가 이렇게 디벨롭되는 그런 거를 이제 선, 예, 선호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외모에 대해서 어차피 드러날 건데.
아. 아하, 네. 씨씨세요? 아, 그렇구나. 네네네. 아, 회장이셨, 동아리 회장이셨어요?
네. <laughs>
<laughs>
아니, 그걸 어떻게 하신 거죠?
아, 그냥, 아, 저도, 저 동아리에서 만났거든요.
<laughs>
<laughs>
아, 회장이셨어요?
아, 아, 저는 이제 그런, 그, 뭐, 그 동아리에서 활동 열심히 했었어요.
아.
<laughs> 네.
<laughs> 어, 너무 웃기다.
아, 그, <laughs> 네.
이 지금 미용 고령화에서 자만추에 이어서 동아리 회장까지 지금 나왔는데, 아, 제가 근데 그 이제 고령화와 여러분들께서 주신 아이디어에 요런 거 딱 아이디어를 딱 주셨잖아요.
<laughs> 예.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 음, 네네네네.
이 미용 기기. 근데 거기 그 두 가지도 훌륭하시지만 하나가 더 있어요.
네네. 음, 네.
뭐냐면 이 클래시스라고 딱 써주셨어요. 브랜드.
클래시스. 아, 네.
이게 그 제품의 브랜드고요.
네.
이, 아, 제가 그 시술의 브랜드는 까먹었는데 클래시스라고 치면 이 레이저 리프팅 하는 겁니다.
네. 네네.
레이저 타다닥 쏴가지고 피부를 좀 탄력을 있게 하는 기계인데 이 기계가 왜 좋냐?
네. 어, 예예.
맨 마지막에 나와 있어요.
네. 어.
이게 피,
장비를 한번 구매하면 그 장비가 아까워서라도 소모품 다시 사다가 써야 함.
이게 피부과 같은 의사 의원에 공급하는 거거든요.
아.
이 회사가 원래는.
네네. 네.
그럼 처음에는 막 영업해야 되겠죠. 막 뭐도 사다 주고 선생님 저희 거 써주세요.
네.
막 이게 외국 것도 있거든요.
예. 네.
근데 한 번 납품했어.
어.
그러고 나면 갑을이 딱 바뀌어요.
아.
의사 선생님도 사실은 자영업 하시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는.
네네. 네.
그러면 기계를 처음에 샀을 때는 갑질 좀 할 수도 있는데 사고 나면 내가 이 기계에 말하자면 알오아이, 어, 뭐 쉬운 말로 뽕 뽑아야 되잖아요.
음. 네. 그죠. 네.
그러면 이 기계를 막 돌려야 됩니다.
예.
그럼 거기에 들어가는 이 카트리지랑 젤을 팔아야 해요, 이 회사가.
아.
그거는 마진율이 칠, 팔십. 그냥 그 프린터 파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예전에 프린터 토너 팔듯이.
예.
그 얘기는 수익성이 상당히 좋은 거고 반복적으로 구매가 되니까 시장이 점점점 커지기만 하면 한번 딱 팔면 오케이, 한번 또 팔면 오케이.
아. 네. 네. 와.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이 상당히 좋은 회사로 제가 책에도 쓰고 뭐 방송 강의에서 쭉쭉쭉 얘기하는 사례 중에 하나인 것까지 짚어주셔서 오늘 이, 네, 따봉 드립니다.
네. 음. 네. 아하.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한번 일단 깔면 반복 구매가 일어날 수 있고.
네. 네. 그리고 반복 구매가 일어나야
그런 네네.
음.
의사분들도 좋고 클래시스도 같이 좋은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고객이 쌓여 나가니까 이런, 이런 비즈니스는.
그렇죠. 그렇죠. 성형은 코 한 번 세우면 사실은 안 해봤지만 평생 안 하는, 안 하고 싶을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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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이거는 한 번 하면 분기마다 하는 거니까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어. 아, 그러니까.
고객이 누적되는 거죠.
저 그 느낀 게 저 이거 원래 염색 안 했었거든요.
네. 어, 염색하신 거예요?
근데 흰머리 너-, 흰머리 너무 나가지고 제가 까만색으로 염색했는데 이거 한 번 하니까 멈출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밑에 여기만 허연 거예요. 이, 이 뿌리만.
아, 저희 미용사 선생님께서 하지 말라.
네.
한 번 하면 평생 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한 번 하면 멈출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안 하고 있죠, 아직까지.
그래가지고 그 염색약 쓰는 돈이 전 너무 아까워가지고 미용실 가다가 이제는 이제 혼자 셀프로 하려고요. 이거.
돈 벌어서 뭐 합니까?
예?
<laughs> 돈 벌어서 뭐 해요?
아, <laughs> 돈 벌어가지고 다른 거 해야죠.
<laughs>
내 꿈을 실현해야지. 나는 이거 염색하는 건 내 꿈이 아니에요.
염색약 한 달에, 한 달에 이만 원씩, 일 년에 이십사만 원, 십 년 쓰면 이백사십만 원. 천 년 쓰겠다, 천 년.
<laughs> 아, 근데, 아, 이거는 제 그게 아니에요. 근데 하여튼 그래서 그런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만약에 염색이 아니라 내가 이거 피부에 신경을 썼다.
한 번 이뻐 보였다.
예. 딱 해서 했는데, 어, 예.
그런 거예요. 저요, 저요. 머리 뭐 바르고 나오거든요.
네.
월수 방송 있을 때만 평생 안 하던 건데 한번 하니까 그냥 십, 하루에 십오 분 일찍 일어나서 이거 하고 나오는 거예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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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요. 아, 맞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어, 찾아보면은 좋지 않을까. 네.